패밀리카가 필요하신 분들, 저렴한데 대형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신 분들, 사륜이면서도 든든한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SUV, 연비 좋고 가격 좋고 실내 공간 좋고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아왔던 그 차량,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입니다. 사륜 모델이고요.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약 십일만 킬로미터, 외판이 좀 교체가 있지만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로 책정되는 차량이고 누유도 없는 너무나도 내용 좋은 차량이에요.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게 이 차량은 풀 옵션. 이 차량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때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이 차량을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패밀리카가 필요하신 분들, 저렴한데 대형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신 분들, 사륜이면서도 든든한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안전사양 옵션이 많은 걸 원하시는 분들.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완전 풀옵션 차량, 안전사양 옵션 다 들어갔고요. 싼타페 하면 사실 대한민국 최고의 에스유브이예요. 대형 SUV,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고, 그리고 겨울철, 장마철 조금 부담을 덜 수 있는 든든한 사륜 모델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좀 적게 탄 차량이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에요. 가격이 천만 원 중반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봐도 이 디자인은 올드하거나 뭐 촌스럽거나 그러진 않아요. 굉장히 좀 잘 나왔고 무난하면서도 질리지 않은 그런 디자인. 자, 일단 정면 유리 쪽 보면 뭐 썬팅 상태 당연히 깔끔하고요. 스톤 칩, 유리 깨짐, 갈라짐 전혀 없어요. 본닛 당연히 깔끔합니다. 이 색깔의 가장 큰 장점이 이게 아닐까 싶어요. 잔기스가 있어도 먼지가 있어도 크게 티가 안 난다는 점. 관리하기가 좀 편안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드라이트, 오래된 차량들 보면 막 뿌해지거나 미세하게 깨져서 안쪽에 습기가 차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거 전혀 없고 모두 다 정상 작동 다 되고요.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차간거리 유지 옵션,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안전 사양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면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요. 엔진룸 살펴보러 가시죠. 궁금하시죠? 이 차량의 엔진룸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시죠. 동피디 장비 좀 줘요. 자, 내시경 카메라로 이 차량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운전석부터 살펴볼게요. 이쪽으로 보면 이제 헤드 부분, 여기가 이제 검정 색깔과 은 색깔 부분 연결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씩 누유가 생기는데 헤드 누유도 전혀 없어요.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터보. 터보가 또 중요하거든요, 디젤 차량에선. 근데 터보 위에서 봤을 때는 지금 누유가 전혀 없어요. 깔끔하고 연결되는 브라켓도 깔끔하고 안쪽 부분도 깨끗합니다. 당연히 뭐 열이 받고 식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녹은 있어요. 하지만 작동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옆으로 봐도 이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터보 옆 부분이에요. 깔끔하고요. 터보 아래쪽 부분을 봐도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터보 깨끗해요. 누유가 전혀 없어요. 이 은색깔 부분이 터보인데 터보 앞뒤로 전혀 누유가 없다라는 점. 자, 이제 조수석도 살펴보시죠. 자, 일단 조수석 쪽 마찬가지로 헤드부터 살펴볼게요. 자, 깔끔합니다. 누유 전혀 없어요. 그냥 뽀얀 먼지만 있을 뿐 깨끗하고요. 엔진 뒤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조수석 쪽 엔진 뒤쪽인데 보통은 이 은색깔 틈새에서 잘 새요. 그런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조금 더 깊숙이 내려가 보면 음, 깔끔합니다. 당연히 세월도 좀 지났고 주행거리도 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녹은 있어요. 하지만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가장 중요한 건 누유가 없다라는 거. 지금 보면 누유가 없어요. 아니, 뭐 보여드리고 싶어도 누유가 전혀 없어요. 이게 이제 부분이 겉벨트 부분. 지금 겉벨트 부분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깨끗 그 자체. 앞쪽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이 부분이 지금 엔진 앞쪽인데 엔진 앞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깔끔해요. 음, 저희가 이 차량을 가져와서 공업사에 넣고 성능기록부도 다 발급받고 그다음에 전문가분들한테 확인까지 다 받았는데 엔진룸 쪽에는 누유가 없습니다. 새는 거 전혀 없어요. 그냥 깔끔해요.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신 차량이에요. 중고차는 이런 차량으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조수석 살펴보러 가시죠. 자, 이제 조수석 앞 펜다입니다. 앞 펜다 보면 당연히 깔끔해요. 앞 타이어 tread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tread고요. 휠, 조수석 쪽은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브레이크 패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디스크턱도 깨끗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 사이드 미러의 방향 지시등, 사이드 리피터도 당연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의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당연히 깔끔한데 도어 쪽 보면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해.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 여기 오개티가 있어요. 조수석 뒷문짝에 새끼 손톱 한 반의 반만한 스톤 칩이 하나 있어요. 아, 요거 좀 아쉬워요. 하지만 제가 티 안 나게 붓칠을 해놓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뒤쪽 휀다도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그리고 휠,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이때 당시 크롬휠이 세월이 조금 흐르면 이렇게 좀 벗겨져요. 기스가 나서 벗겨진 건 아니라는 점 깔끔해요. 다만 코팅이 벗겨졌어요. 그래서 구입하시는 분이 이게 너무 보기 싫다 하시면 다시 크롬으로 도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수석 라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트렁크 살펴보러 가시죠. 자, 뒤쪽입니다. 썬팅 상태 당연히 깔끔하고요. 트렁크 도어 지금 보시는 것 그대로예요. 깔끔하고 테일 램프, 대르동도 마찬가지로 뭐 깨지거나 작동 안 되는 부분도 없이 깔끔하고요. 싼타페 엠블럼의 사륜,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이제는 전동 트렁크가 웬만한 차량에 다 들어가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전동 트렁크가 많이 보급이 안 되던 시절이에요. 근데 이 차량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를 보면 지금 보시는 것 그대로 깔끔해요. 플라스틱 마감재 상태도 깨끗하고요. 뭐 기스가 나거나 파손된 거 전혀 없고 더러운 것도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오늘 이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같은 경우는 이 열까지만 있는 차량입니다. 오 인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하단에는 luggage 스크린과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은 뭐 당연히 싼타페답게 넓고 트렁크 공간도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폴딩이 가능하죠. 간단하게 트렁크에서 레버만 잡아 당기면 폴딩이 편리하게 되고 넓은 트렁크 공간이 만들어지죠. 자, 트렁크 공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운전석도 살펴보러 가시죠. 자, 뒤쪽 휀다입니다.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운전석 쪽 라인 도어 쪽에는 뭐 스크래치라든가 움푹 들어간 부분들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썬팅 상태도 깔끔하고요. 앞 휀다도 깔끔. 운전석 쪽 휠 상태는 깨끗합니다. 뭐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만 원 중반대예요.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연식은 좀 됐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차량 외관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이제 차량 안으로 넘어가 보시죠.
이제 운전석 쪽 살펴볼 건데 타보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죠. 시트 여기 부분엔 좀 주름은 있어요. 타고 내릴 때 허벅지를 누르니까. 근데 이 부분 이외로는 깔끔합니다. 어. 이 차량이 십육 년식이에요. 그러니까 구 년 된 차량인데 이 정도 시트 컨디션이라고 하면 깨끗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운전석에 탔는데 옵션이 <laughs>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풀 옵션. 버튼 부분에 있어서 안 들어가 있는 버튼이 없습니다. 버튼 다 가득가득 채워져 있는 풀 옵션 차량. 와, 너무 좋은데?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요즘같이 정말 더운, 오늘도 삼십오 도, 삼십육 도를 웃도는 더위인데 이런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맞아, 에어컨. 에어컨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에어컨이 정말 차요. 너무 차요. 어, 굉장히 시원하고 에어컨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 자, 그러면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이비엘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왼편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컨트롤과 측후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열선 핸들, 오토 스탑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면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차간거리 유지 옵션, 즉 반자율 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밀러 장착이 되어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around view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과 스타트 버튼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오토 홀드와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 주차 보조 시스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풀 옵션 차량이에요. 진정한. 전체적으로 중고차인데 이천십육 년식 구 년 된 차인데 이 핸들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고 천장에 뭐 오염이라든가 이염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해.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주행거리를 탔는데 이렇게 깨끗한 느낌? 어우, 쉽지 않아요. 그만큼 이분께서 차량을 관리를 잘 해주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과 조수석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뒷좌석도 살펴보러 가시죠. 자, 대망의 뒷좌석입니다. 패밀리카의 대표적인 싼타페 뒷좌석인데, 다 보기 전에 일단은 좀 보여드려야 될 게, 지금 각도가 얘가 구십 도, 그리고 옆에 있는 게 가장 눕혔을 때 각도예요. 굉장히 많이 누워져요. 그리고 폴딩도 옆에 레버가 있어서 올리면 이 시트가 밑으로 살짝 내려가면서 얘가 딱 그래서 완벽한 평탄화, 백 퍼센트 평탄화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거의 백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평탄화가 된다라는 점. 그래서 이 정도면 크게 불편함 없이 뭐 차박이라든가 뭐 짐을 적재하셔도 되고 뭐 캠핑 같은 거 다니시는 분들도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평탄화가 의외로 잘 돼요. 자, 다시 피면 와, 이렇게까지 눕혀져. 자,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의 시트 상태부터 보시죠. 봉피디 들어와봐. 시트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뭐 오염 없고요. 해지거나 주름이 너무 세게 간 것도 전혀 없고 전체적으로 준수해요. 한번 타볼게요. 자, 자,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저한테 좀 편안하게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온 거고요. 뒷좌석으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legroom이 형성이 되어 있고 헤드룸도 여유가 당연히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으로는 일단 열선 시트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송풍구 B pillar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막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거잭 소켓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그냥 깔끔, 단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은 그런 느낌. 그리고 싼타페 같은 경우는 레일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당길 수가 있어요. 앞으로 당기면 당길수록 트렁크 공간이 조금 더 만들어지기 때문에 활용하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보통 이 차량의 실제 오너분들은 이렇게 당긴 다음에 폴딩을 하면 여기서부터 트렁크까지 짐 공간이 만들어지니까 짐도 많이 적재할 수 있고 캠핑이라든가 차박을 다니실 때도 그렇게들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 이 차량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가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사륜 모델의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완전 진짜 찐 풀 옵션 차량이고요. 사륜 모델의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탄 차량. 외판이 좀 교체가 됐지만 앞쪽, 엔진룸 쪽, 뼈대 쪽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단순히 외판만 교체가 들어갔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에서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주행에 있어서도 어떠한 문제도 없는 차량, 천만 원 중반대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 실내 너무 깔끔하고요. 가격까지도 정말 잘 나온 차량이라는 점 참고하시고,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 동네 차차차라고 검색하시면 중고차 매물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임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